아, 택배 박스 뜯는 거는 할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안녕하세요. 네일 아티스트 조아라입니다. 오늘은 제품 리뷰를 해볼 거고요. 네일 아트 제품은 아니고 카메라를 언박싱을 해볼 거예요. 제가 그동안 유튜브를 하면서 뭐 전문 장비라든가 그런 카메라 같은 거는 제가 사용을 안 하고, 여기 이 갤럭시, 아 갤럭시 아니지, 이거 아이폰이지. 제가 사용하고 있는 핸드폰은 갤럭시고, 그리고 저는 이제 이 아이폰 6를 이용을 해서 그동안 촬영을 계속 해왔는데 나쁘지 않았거든요. 예, 저는 뭐 워낙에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충분히 잘 쓰고 있었는데, 얼마 전에 제가 다이빙을 배우게 됐어요. 그래서 다이빙을 배우다 보니까 수중 촬영을 너무 하고 싶어서 그래서 이제 그때 저번 주 토요일에도 모임을 나갔는데, 그때 같이 이제 그 다이빙 하시는 분들이 다들 고프로를 갖고 <laughs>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번에 샀어요. 뭐 요즘에 짜프로도 잘 나오는 게 많다 그래가지고 조금 고민을 했었거든요. 근데 뭐 짜프로를 사봤자 어차피 저렴이를 사봤자 나중에 고렴이를 또 살 거라는 걸 알기 때문에, 예, 저는 저의 그 수많은 경험으로 미루어 보아 또 살 걸 당연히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냥 샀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문을 했고요. 너무 빨리 갖고 싶어갖고 그 판매하는 데다가 전화를 해서 그냥 퀵으로 붙여달라고 해갖고 방금 받았어요. 네, 그래서 이거 한번 제가 뜯어볼게요. 칼 어디 갔어? 아, 택배 박스 뜯는 거는 항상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새 제품 뜯을 때 이 택배 박스를 뜯을 때 그 쾌감. 짜잔, 짜잔, 짜잔. 정품 등록 안내품. 네이버 쇼핑 구매자께서는 제품 상세 페이지 참조. 이게 고프로를 뭐 6월 달까지 사서 정품 등록을 하면은 뭐 케이스랑 뭐 셀카봉이랑 이런 거를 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나와 있는 것 같은데, 이거는 조금 이따가 제가 뜯어보고 시리얼 넘버랑 이런 걸 안 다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얘 아마 그 셀카봉일 거예요. 그 수중 셀카봉. 네. 그리고 이거는 3way monopod stand mini tripod. 그러니까 셀카봉도 되면서 삼각대도 되는 그 제품인 것 같고, 그리고 뽁뽁이로 쌓여 있어서 좀 얘는 충전기. 근데 얘는 호환되는 충전기, 정품은 아닌 것 같고, 그리고 얘는 하우징, 방수 하우징. 그리고 얘는 배터리. 이거는 서비스로 주는 거였어요. 그 업체에서. 그리고 비닐을 다 까볼게요. 얘는 또 뭐지? 뽁뽁이에 다 써여 있어갖고 이거 하나하나 이렇게 다 까야 되네. 이거는 각종 홀더들 같은데. 그리고 아무래도 이게 본체인 것 같은데? 아, 맞습니다. 네, 얘가 카메라고 얘는 뭔지 모르겠지만 얘도 일단 꺼내보고, 그리고 다 까봤습니다. 자, 이제 상자는 내려놓고 하나하나 설명을 드릴게요. 사실 저도 이게 뭔지는 잘 몰라요. 일단은 얘가 본품인 것 같아요. 고프로 히어로 7 블랙. 처음에 고프로를 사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화이트랑 실버랑 블랙이랑 세 가지 색깔이 있는데 화이트가 가격이 제일 저렴한 거예요. 그래서 왜 이게 가격이 이렇게 저렴하지? 중고인가 했는데 그게 아니라 이 고프로는 색깔에 따라서 그 성능이랑 그 사양이 좀 차이가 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 고프로 7 블랙이 제일 좋은 거라고 그래갖고 제일 좋겠지 하고 일단 구입을 했고, 여기 보시면 gimbal like hyper smooth stabilization 이라고 써있는데 이게 그 손떨방 있죠. 제가 가끔 브이로그 같은 거 할 때 이렇게 걸어갈 때 보면 진짜 멀미나듯이 이렇게 화면이 흔들리는데 그거를 잡아주는 기능이라고 하니까 아주 기대가 됩니다, 저는. 네. 그리고 이제 요렇게 얘가 카메라고 여기가 뜯는 곳인 것 같아요. 그래서 뜯어볼게요. 아이씨.
이게 뭔가, 얘는 이렇게 됐고 얘가 나왔어요. 얘가 나왔는데 필요 없는 거 다 이쪽으로 버리고, 얘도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버리고, 또 카메라 같은 거 사면 박스 잘 챙겨놓는 사람 있다 그랬는데 저는 그런 편은 아니라서 얘를 이렇게 열었더니 여기에는 스티커랑, 이거는 뭐지? 간단한 사용 설명서가 들어있고, 그리고 얘를 이렇게 열면 이 거치대가 두 가지가 있네요. 그리고 충전하는 케이블, 그리고 얘는 배터리인가 봐요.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여기에 그냥 이렇게 붙어 있는 건가? 뗄 수 없나? 뗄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여기를 풀는 건가? 얘를 먼저 올리고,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쪽으로 빼는 것 같은데. 큰일 났어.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아무튼 얘 조금 그럼 이따가 해보고, 얘는 클립인 것 같아요. 이렇게 고정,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놓고 고정시켜갖고 이렇게 꽂는 그 클립인가 보다, 얘는. 그렇고, 얘도 뭔가 고정을 시키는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얘는 카메라를 여기다 놓을 거고, 이건 어떻게 하는 거지? 그런 건가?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잘 모르겠는 거는 나중에 알아보면 되니까 잘 싸놓을게요. 싸놓고, 이게 그거다. 이거는 부력봉. 이거 뭔지 알아? 이거는 부력봉이라 그래서 여기에 공기가 들어가 있고 여기다 카메라를 거치를 해서 물속에서 얘를 만약에 떨어뜨렸을 때 얘가 이렇게 둥둥 물에 뜰 수 있게 하는 그 봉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런 봉이 두 개가 있네? 하나는 서비스로 주는 거고 하나는 내가 샀나 보다. 그냥 서비스로 주는 줄 알았으면은 그냥 있을걸. 그냥 이거 쓸 걸 그랬어. 아무튼 그렇고, 얘는 배터리인데 맞아, 배터리 하나를 더 서비스로 주신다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받았는데, 네, 배터리가 왔습니다. 안 들어있으니까 얘도 버리고, 그리고 얘는 배터리 충전기인데 얘는 정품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정품은 아닌 것 같은데 일단 호환되는 배터리 충전기고, 이 안에 배터리가 이렇게 여는 거 맞지? 네, 이렇게 3개까지 들어간다고 하니까 나중에 그럼 배터리 하나 더 사란 얘기죠? 네, 알겠습니다. 사겠습니다. 그리고 얘는 실리콘 재질이고요. 여기다 끼는 건가 봐. 이렇게 렌즈 덮개 같은 그런 거고, 얘는 메모리 카드인데 SD 메모리 카드인가 봐요. 그래서 이거를 여기다가 이제 장착을 해서 사용을 하겠죠. 그리고 얘는 주머니고, 그리고 얘는 또 뭐냐? 얘는 이제 사이즈가 그거다. 이 머리에다가 이렇게 끼고 여기다가 이렇게 카메라를 달고 스키나 자전거 같은 거 타시는 분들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이거를 이렇게 하고 네일을 하면은 네일하는 장면이 이렇게 보일까? 한번 시도 한번 해볼게요. 저 나중에 시도를 해보고 가능하면 그거를 하는 방법을 저도 소개를 할게요. 그리고 이게 이제 제일 부러웠던, 방수 하우징. 이게 제가 고프로를 사야겠다라고 마음먹었던 계기가 가장 컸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제가 저번 주에 방수 케이스를 아이폰에다 씌워가지고 다이빙을 하러 갔었는데, 얘가 다 좋은데, 그러니까 그 방수 케이스를 씌우면 어느 정도 방수가 돼요. 근데 얘가 5m까지는 괜찮았었어. 근데 10m를 내려가니까 꺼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수압 때문인지 얘가 꺼져서, 그래서 제가 얘는 이제 앞으로는 물속에서는 안 쓸 것 같고, 써도 풀장이나 이런 데서 정도만 쓸 것 같고, 다이빙을 할 때는 이제 얘에다가 얘를 넣어갖고, 그래서 이제 여기다 연결을 해갖고 쓰겠죠. 네, 그럴 것 같고, 그리고 얘는 3way 삼각봉, 삼각대 3way 타입이라서 monopod도 되고, 스탠드도 되고 tripod도 되고 라고 합니다. 약간 이렇게, 아이고, 빡빡하네. 이렇게 해갖고 사용하는 거겠지 뭐. 그리고 얘는 이렇게 해서 고정을 시킬 수가 있게 되고, 근데 삼각대는 어떻게 해야지 삼각대가 되는 건가? 얘를 풀러서, 얘를 풀러서 여기다 이렇게 놓고 이게 다리를 이렇게 하면은 미니 삼각대처럼 이렇게 되는 건가 보다. 이것도 잘만 쓰면 유용할 것 같습니다. 여기다 이렇게 삼각대를 해놓고 이거를 이렇게 꼬부려 놓고서는 이제 네일을 하는 걸로 찍는다든가 그렇게 할 때 쓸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이게 무게 중심 때문에 될지는 모르겠으나 아무튼 이것도 저한테는 꼭 필요한 액세서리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이렇게 놓는 거 아닌가? 좀 그렇고, 얘는 수중 셀카봉 뭐 그런 거 같은데 물속에서 쓰면 좋겠죠. Floating 이라고 써있는 거, 여기 floating이라고 써있는 거 보니까 이 부력봉 같은 그런 걸 하나 봐요. 그럼 이거를 굳이 살 필요가 없었던 건가? 그래서 보시면, 자, 얘가 손잡이고, 이거 뭐지? 왜 스위치 이게 이렇게 돌리는 게 있는데 이게 뭘까? 고장난 거 아니야 이거? 아, 아니다. 늘어난다. 이렇게 해서 얘가 투명하니까 이렇게 해갖고 여기다가 카메라로 고정을 해갖고 이렇게 해갖고 찍는 건가 봐요. 그럴 건 같은데. 아무튼 얘도 물속에서는 쓰겠죠. 근데 아무튼 얘도 좀 뭔가 다루는 거에 제가 익숙하지가 않아서 좀 더 다뤄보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러면 이게 걱정이에요. 이걸 어떻게 빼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 이거를 들어 올리고 그 다음에 얘네를 이렇게 하는 건가? 일단은 얘를 한번 빼볼게요. 얘는 이게 모가지가 자유롭게 돌아가는 거고, <gasps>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얘를 아까 어떻게 했지? 이렇게 하고, 어휴, 떨어뜨려갖고 사자마자 고장날 뻔했네. 참, 물건 소중하게 여겨야 되는데. 이렇게 해갖고 어디 이거에다가 한번 연결해볼까? 하고 파기왕이네. 네, 아무튼 이렇게 연결을 했고요. 근데 이게 뭘까? 얘가 뭔지 모르겠어. 배터리를 넣어야 될 텐데 이거는 그냥 케이스인가? 설명서 한번 볼까? 헉, 세상에 설명서, 아, 한국어가 있구나. 근데 이거는 주의사항만 있고 처음에 어떻게 써야 되는지가 안 나왔는데 어디 갔지? 아까 간단 사용 설명서라고 했던 게? 아, 이건가? 아, 이거는 액정 보호 필름이다. 액정 보호 필름도 이따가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야, 어디 갔지? 얘는 이제 안에 뭐가 없으니까 버려도 되겠지? 응. 아, 이거를 이렇게 해서 꺾이는 거야. 그래갖고 카메라를 눌러서 빼는 게 맞겠지? 맞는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불안하지? 나온다, 나온다. 좋아. S. 그리고 배터리를 한번 넣어볼게요. 배터리는 어디다 넣는 거지? 이거를 아하, 이렇게 해서 배터리를 이렇게 놓고, 아, 그리고 메모리 카드도 넣어야 되는구나. 저는 128기가를 샀어요. 뭐든지 용량은 큰 게 좋을 것 같아서 128기가를 사서, 이게 이쪽으로 보이도록 해갖고, 아, 이걸 먼저 넣고 배터리를 넣을 걸 그랬네. 씨. 이렇게 하고 넣고, 이렇게 해서, 아이고, 닫았어. 그리고 충전을 하라고? 충전이 돼 있는 게 아니네. 씨. 이렇게 하고 여기를 열어서, 아, 여기는 이제 충전하는 구멍이 있는데 얘가 USB-C 타입인가 봐요. 그래서 일단은 제 핸드폰 충전하던 거를 여기다 한번 껴볼게요. 꼈는데. 그리고 전원을 켜볼까? 아, 여기 이거를 끼니까 여기가 이렇게 빨간색 불이 들어왔어요. 빼면 꺼지고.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완충을 시키라는 뜻인 것 같아. 그리고 근데 이거 스티커인가?
스티커인가? 그리고 얘를 누르고, 뭐야, 삑삑삑 하고 소리가 났는데 문제는 고프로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거북이 그림이 이게 스티커인 것 같은데 어떻게 제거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사실. 손톱으로 가볍게 이게 여기 보면은 메뉴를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 네, 저는 여기 한국어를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본 고프로 제품을 사용하면 gopro.com legal에 나와 있는 이용 약관에 동의하게 됩니다. 해야겠지 뭐. 동영상 및 사진을 찍은 위치를 캡처합니다. 켜기. 고프로 앱을 설치하여 설정을 마칩니다. 카메라를 켜고 앱 지침을 참조합니다. 고프로 앱. 카메라를 고프로 앱에 연결하여 미디어를 손쉽게 전송하고 하래요. 그러면 고프로 앱 찾아보겠습니다. 저는 안드로이드를 쓰고 있기 때문에 고프로. 그러면 이거 설치, 지금 설치하고 있고요. 네, 고프로 앱이 설치가 돼서 지금 실행을 하고 있어요. 나오고 있고, 내 카메라 찾기 하고 고프로에서 내 기기를 위치에 액세스하도록 허용하시겠습니까? 네. 그리고 지금 카메라 여기 보시면 카메라 검색 중이 나오고 있고, 계속 지금 고프로 찾음, 히어로 불, 이렇게 내 고프로 찾음. 그러면 이제 얘를 연결을 하는 거예요. 내 카메라가 아닌 내 카메라인데 연결. 이미 돈 주고 샀으니까 내 거지 뭐. 카메라 연결이 빠르고 쉽습니다라고 지금 연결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요즘은 이렇게 연결이 다 되는구나. 세상 참 좋아졌다. 뭐야, 왜 다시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다시 시도하지? 다시, 다시. 인증서에 문제가 있습니다.
카메라를 켜고, 어씨, 오늘 날짜 일단 건너뛰고 날짜부터 해볼게요. 오늘의 날짜가 오늘 6월 17일, 17일이고 시간은 오늘 지금이 5시 45분, 그러니까 15시, 아니다, 17시 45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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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6분이라고 할까? 46분 땡 되는 시간에 설정해야지. 45분이거든요. 바뀌었다. 46분. 새로운 고프로 알아보기. 카메라에 대해 알아보려면 화면 버튼을 탭하세요. 카메라에 대해 알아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고 이 버튼을 누르면 찍히는 건가? 아, 녹화가 되고 있는 거다. 네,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녹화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배터리 잔량이랑 메모리랑 이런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한 번 더 누를까? 그럼 꺼졌어. 미디어 확인. 위로 살짝 밉니다. 아닌데? 이거를 위로? 아하, 얘를 이렇게 해서 위로 이렇게 살짝 밀면은 그 찍힌 거를 이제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그런 것 같아요. 내 얼굴 나왔어. 아무튼 이거는 지워버릴게요. 영구히 삭제합니다. 삭제, 아니다. 삭제. 아무튼 그렇고요. 이렇게 해갖고 삼각대에 연결을 해갖고 사용을 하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제가 전문가가 아니라서 무슨 기능이 어쩌고저쩌고 이런 거를 설명을 할 수는 없을 것 같고, 일단은 요만하게 생겼고요. 가격은 나 얼마 주고 샀지? 아까 네이버 쇼핑으로 사가지고 아랑 디지털인가? 아무튼 그곳에서 샀어요. 그곳에서 사고 퀵서비스로 받았으니까 퀵서비스 착불로 받아서 12,000원을 제가 냈고요. 금액이 이런 옵션 다 사고 해갖고 64만 364원. 아마 조금 더 했을 텐데 제가 그 네이버 포인트 그런 걸로 해갖고 그러니까 이렇게 원 단위로 나왔던 것 같아요. 근데 어차피 이거는 사버린 거기 때문에 이 가격은 더 이상은 저는 생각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냥 그동안 너무 갖고 싶었는데 큰 결심을 해서 산 만큼 제가 열심히 써서 앞으로 유튜브 영상 같은 것도 많이 올리고 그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수중 사진도 많이 찍어서 올려볼게요. 네, 오늘 저의 언박싱은 여기까지고요. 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능에 대한 자세한 거는 다른 전문가분들이 올리시는 언박싱 영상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